궁 쓰고 들어가서 EQ 쓴 다음에 W로 그냥 빠지면 돼요. 자, 이게 저는 핸드폰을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와이프 핸드폰으로 접속을 해서 이게 사운드가 송출이 안 돼가지고 이 소리가 좀 이상하거든요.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어차피 경험만 해보는 거고 close beta잖아요. 나중에 정식 오픈하면은 그때 뵙도록 해요. 일단은 한번 맛만 볼게요. 게임 알아보니까 좀 신기하더라고요, 게임이. 아니, 맵이 거울 모드로 된 건 당연하고요, 이거는. 자, 뭐냐면은 이게 신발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탐욕의 군화, 신속의 신발 이렇게 있잖아요. 신발에 스킬이 달려있어요. 이런 식으로 경직 마법 부여, 펜던트 마법 부여. 우리가 알던 존야죠. 근데 존야가 신발에 달려있어요. 아, 근데 떠들느라 라인을 못 갔네. 근데 여러분 괜찮아요. 어차피 거의 튜토리얼 구간이라서 게임 그냥 막 해도 이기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착각하지 마세요. 어? 나 혹시 여기 이 게임에 재능이 있나? 에, 그러실 필요 없어요. 야, 그리고 막타 진짜 잘 치셔야 돼요. 방금 16원 들어오죠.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심해요. 막타를 치는 거랑 안 치는 거랑 돈이 거의 배로 차이 나기 때문에 막타가 중요해요. 우리가 알던 게임들은 솔직히 막타에 막 목숨 걸고 그러진 않았잖아요. 근데 이 게임 자체가, 어우 깜짝이야. 이 게임 자체가 미니언이 정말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이거 참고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사운드가 이상한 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은근히 조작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컴퓨터보다 훨씬 쉬워요. 저것도 킬각이거든요. 그림자 묻힌 다음에 감전 묻히고 점화 걸면 이러면 되죠. 아유, 이런 거, 이런 사소한 실수 말고, 이러면 망하고요. <laughs> 방금은 점화를 썼어야 되는데 점멸을 썼죠. 근데 저것도 어차피 이 기력 돌아오면은 WEK 죽거든요. 오, 죽을 뻔했네. 야, 게임이 팽팽한데? 컴퓨터 아닌가 본데 사람인가 봐. 근데 신발 사야 되는데 신발의 종류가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그리고 참고로 5레벨에 궁극기가 가능하다는 거 아주 그냥 개꿀이죠. 아, 근데 확실히 미니언이 많이 나온다. 나 또 봐. 나랑 같이 돌아. 아, 그리고 움직임이 뭐라 그래, 이 대각선 움직임이 잘 안 된다 그래야 되나? 이 패드가 자꾸 저를 따라와가지고 이거 설정을 해도 따라오더라고요. 이게 누른 상태에서는 패드가 안 움직이는데 여기서 누르잖아요? 패드가 절 따라와요. 아, 이거 괜히 불편하더라고요. 감점만 묻혀야죠. 쟤도 국룰이잖아요. 표창 맞추는 거. <laughs> 이런 것만 해주면 돼요. 오, 야.
죽을 것 같은데? 야, 그러니까 너 죽을 것 같은데 나한테? 이것도 똑같거든요. 아마 이 스킬 쓰고 스턴으로 들어오거든요. 그때 궁 쓰면 돼요. 그리고 3표창 갈기면 끝나거든요. 스킬 기다리면 돼요. 아마 스킬 쓸 거예요. 궁이든 뭐든 쓸 거예요, 무조건. 예, 일단 잡은 거 같죠? 궁 쓰고 들어가서 EQ 쓴 다음에 W로 그냥 빠지면 돼요. 자, 제가 봤을 때 이 사람 아이디 기억하세요. 예, 유명해질 거예요. 내가 봤을 때 저 사람 유명한 사람이야. <laughs> 아니, 유명해질 것 같아, 저 사람은. 이 싹부터가 다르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 아니, 깜짝 놀랐네. 이거 왜 궁을 어떻게 가? 어? 봐봐. 아니, 게임 혼자 하네. 그치, 나도 로밍 가야지. 나이스. 자, 대기. 저거 딸 수 있지 않나? 나 로밍 갔잖아. 원래 게임의 미드의 꽃은 로밍이거든요. 일단 3표차 갈겨주고. 나이스. 다이브? 아, 너무 초반에 개처발리기 너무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움직임이, 아, 뭐라 그래야 되지? 어색함을? 아우, 그냥 내 거야. 아우, 나이스. <laughs> 아이, 야, 나 3표창 보여줄게. 3표창 보여줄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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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우, 그냥 3표창 갈겨버려. 그렇지, 잘 가지고. 나이스. 오, 일부러 들어와. 점화 걸었어, 점화 걸었어. 내 거야. 너도 내 거야. 그렇지. 제발 점화. 아, 복수 걸어 했는데. 아, 뭐야. 아, 이동 속도가 너무 느려. 이게 어떻게 암살이야, 젠장아. 야, 일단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밀 아이디 기억해놓으세요. 저 사람 괴물이. 안돼, 제발. 그렇지. 아니, 어디서 센스 플레이 하려고 그래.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오, 나 드락사르까지 떴다. 어, 신발 효과 뭐야 이거는? 오, 그냥 이동속도 빨라지는 건가? 아, 이거를 또 돈 주고 사는 거구나. 신발을 사고 나면 이런 식으로. 대신 저 아이템에 옵션은 없고 특수 효과만 주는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아, 깔끔하네. 어, 뭐야 이거. 4초 남았어요. 4초 남았어요. 3초 남았어요. 3초 남았어요. 잘 가세요. <laughs> 안녕. 그렇지. <laughs> 안돼. 아우, 체력이 없어. 체력을 어떻게 채워야 되냐? 아, 꿀열매 있구나. 맞다 맞다. 어, 달달하네. 야, 근데 달달하긴 한데 이빨 닦을 수준은 아니죠, 젠장할? 어, 뭐야, 꿀열매 여기도 있네. 어, 야, 근데 꿀열매 은근 많네. 아, 근데 이 세세한 움직임이 힘들어요. 아, 뭐라 그래야 되지? 이 움직임이? 설정을 개쓰레기처럼 해서 그런가?
부드러움이 없는데 움직임에. 그러니까 화면은 부드럽게 움직이는데 플레이를 하는 직접 당사자는 부드럽지가 않아요. 젠장할. 야, 역시 여러분 카밀 아이디 기억하세요. 예, 저 사람 크게 된 사람입니다. 뭐야, 아니 안 막을 건가 봐. 포기했네. 카밀 언제 나와? 자, 카밀 3초 후에 나오죠? 카밀도 저한테 오잖아요. 이번에 무조건 이겨요. 예, 이번에 1대1 떠야 돼 이건. 아, 돈 봐봐. 2,500원 있어. 카밀 무조건 오거든요? 이거 안 막아? 아, 그러면은 이거를 내가 존야를 가도 되겠네 이제. 원래 존야를 마법사들이 가는 게 마법사 전용 옵션을 갖고 있거든요. AP 데미지 오르고. 근데 이건 그게 없어요. 존야는 그냥 띵 그거 있죠. 그것만 쓰는 템이기 때문에 내가 존야를 가도 되겠네. 그치, 얘 죽으면은 오! 야, 내 거야! 아오, 일로 와 임마. <laughs> 나 미쳤어. 그래, 나 길딸쟁이야. 아, 밑에서 한창 싸우고 있는데. 야, 우리 야비한 짓 하지 말자. 정정당당하게 싸우자. 가서 킬 먹어야. 저기 있다. 오케이. 자, 간다. 갑니다. 아, 너도 3표창 맞을 준비해라. 자, 가고 있어요. 나 가고 있어요. <laughs> 안녕. 나 거의 다 왔어요. 그렇지. 아오, 3표창. 어? 안돼. 아우, 쟤 뭐야. 밥 먹고 싸움만 했나봐 진짜. 아니, 다 맞으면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전판에는 컴퓨터였나 다? 이번 판에 다 사람인가 보다. 아, 다 맞아주던데 요즘에 이번에 안 맞아줘. 뭔데? 아, 거기. 자, 이번에 복수. 야, 복수각이야. 아, 내 나한테 죽어줘 제발. 다이브? 어, 이거 뭐야? 아오, 그냥. <laughs> 깜짝이야. 그렇지. 오, 야, 오, 전멸의 딜이 있어. 일로와. 점멸, 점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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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시브. 오, 제발, 그렇지. 안돼, 제발 무빙. 아, 야, 이거 봐봐요. 이거는 수은을 가야지. 수은이 맞는 것 같고. 야, 드락사르에다가 요우무 떠가지고. 근데 요우무 어딨어? 뭐야? 요우무 안 써지는 건가? 아, 그냥 중첩 쌓이는 식으로 돼 있구나. 안녕. <laughs> 오, 야, 이 자식아 잘 가. 오, 야, 나, 나이스. 아, 뭐야? 내가 한 게 없잖아. 이러면은 딜만 넣고 젠장한. 이게 이동 패드가 위에 가 있는 상태에서는 잘 안 움직여요. 봐봐요, 이런 식으로 벽에 박게 돼요. 이거 이동 패드 여기 7시 방향에 고정시키게 해줘야 돼. 이게 여러분 무슨 느낌인지 모르실 거예요. 아마 해보면 느끼실 거예요. 이동 패드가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걸리잖아요. 그럼 손은 점점 밑으로 내려와지고 이러면은 봐봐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안 가져요. 이 고정이 안 돼요 지금. 왔다 왔다 왔다. 10초만 기다려. 10초만 10초만. 무빙. 야, 이 자식아. 그렇지. 욜로 갈 거야 임마. 궁만 기다리고 있어. 안돼.
아, 너무 오래 걸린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게 있어요. 옵션에 어디 있어? 이동 스틱 잠금이란 게 있어요. 근데 이 잠금이 있으면 뭐해? 이 저 잠금 표시는요, 누른 상태에서 뭐야 조이패드가 안 움직인다는 거예요. 근데 애초에 그냥 아예 7시에 쳐 박혀 있어야 돼. 이게 잘 봐요. 여기에 나와 있어요. 그럼 내 손은 계속 요걸 가리고 있는 거야. 화면상으로는 이게 잘 안 움직이거든요. 아마 이거는 고쳐져서 나올 것 같아요. close beta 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아, 근데 손 좀 풀려고 한 판인데, 야, 이 자식아. 오, 아오, 3표창 쳐먹어라. 그렇지. 얘 왜 안 죽어? 아, 뭐야. 아, 저게 안 죽냐. 아, 나 스킬 없어 이제. 저 돌멩이도 날라오고 나한테. 아, 나 쓸 수 있는 거 다 썼어. 나 개찌질이야. 그렇지. 원래 제드가 궁 없으면 찌질이 아니에요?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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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밀. 아, 적팀 확실히 적팀 에이스죠. 100만 대군인데 지금? 아, 근데 카밀 궁이 수온에 풀리나? 아, 맞다. 이제 이 게임은 와드가 있지. 아, 이 와드에 적응이 안 되네, 와드가. 그렇지. 그냥 빨리 끝내고 싶을 때 이런 더러운 짓 하면 돼요. 원래 저는 아오 그냥 예, 저는 원래 운영 같은 거 잘 안 하거든요. 어? 야, 오, 너 나한테 안 되잖아. 이거 베인을 끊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베인도 밥 먹고 롤만한 사람인데, 저 사람도 베인도 잘해. 예, 이거 베인 잡으면 돼. 어차피 베인은 그냥 쑥 들어가서 쑥 잡아버리면 되거든요. 요렇게. 오, 아이. 아우, 그냥 이렇게 잘 들어가서 그렇지. 점화까지 발라버리고. 나이스. 망했죠? 어, 이거 뭐야? 약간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야, 아니 카밀 뭐야? 어, 큰일 났는데 이거? 아, 이거 내가 몰락한 왕의 검을 갔어야 되나? 야, 우리 팀은 왜 블리츠가 돈이 이렇게 많아? 아니, 우리 팀 그브가 에이스야. 그브 있어야 돼. 아니, 기본적으로 다 잘하네. 내가 어디 끼고 막 그런 레벨이 아니네. 젠장할. 아, 근데 게임 오래 걸린다. 아니, 기본적으로 한 10분, 15, 10분? 그 정도 돼야 되는데 이거 너무 오래 걸려요. 나이스. 야, 이거는 살짝 내 스타일 아니야. 너무 오래 걸리는데? 포탑 체력은 좀 줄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완전 롤이야. 아니, 너무 오래 걸려 게임이. 나한테 들어올려나 보다. 야, 한번 끌어봐. 아니, 우리 밑에도, 아니, 왜 이렇게 운영당해? 아니, 미니언들이 다 100만 대군이야. 일단 미니언 자체가 많이 나오네. 포탑이 안 밀려. 원래 이 정도 때리면은 미니언 포탑이 밀려야 되거든요. 이게 포탑이 쓸데없이 너무 딱딱해. 아, 포탑이 딱딱하니까 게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야, 벌써 15분이야. 아, 이거 너무 오래 걸린다. 완전 롤이잖아 이거. 저희도 신나게 싸우네. 예. <laughs> <laughs> 야, 너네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다 밀려요. 좋아 좋아. 아, 얘 이대로 그냥 끝내야겠다. 그렇지 그렇지. 아, 그냥 끝내자. 이거 너무 오래 걸린다 인간적으로. 그래, 나 같은 애가 무조건 있어야 돼 이거. 이거 안 그러면 게임 절대 안 끝나요 진짜. 이거 어차피 끝났죠. 오, 또 미친놈 온다. 제발. 알았어. 나 순 있어요. 오, 바로 궁 때려버려. 3표창. 오, 뭐야. 아오, 그렇지. 아오, 그렇지. 안 죽을 거야. <laughs> 안녕. 바로 점프 뛰어버려. 어, 뭐야 이거. 아, 점프 아니네. <laughs> 아, 점프인 줄 알았어 젠장. 아, 당연히 점프인 줄 알았네. 아니, 내가 아예 카밀 상대가 안 되고 이거 일단 죽어있는 시간이 너무 긴데? 아, 이거 질 수도 있겠다. 아니, 이거 질 수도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불리한 거 아니야? 내가 완전 1인분이 안 되고 나 완전 개똥 쓰레기인데 진짜? 아니, 아예 카밀 상대가 자체가 안 되네 내가. 이제는 근데 학습이 됐죠? 제가 궁을 쓰잖아요. 그럼 카밀도 궁 쓰더라고요. 궁으로 내 거 다 피하네. 예. 궁 쓰고 좀 기다렸다가 3표창 날리는 걸로 그럼 개박살 낼 수 있거든요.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두 번 당하는 거 멍청한 거야. 제가 말했죠? 멍청이가 아니야 나는. 나이스, 끝났네. 내가 없어야 돼. 그리고 항상 국룰이거든요. 내가 없어야 게임이 이겨. 항상 제가 있으면 한타 지더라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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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표창! 오, 점화까지! 그렇지! <laughs> 잘 가요. 아이, 뭐 깡통 로봇 나와봤자 나 못 막지. 나 닌자인데. 닌자! 그렇지. 나 깡통 로봇. 무빙, 항복했다 드디어. 그렇지. 아니, 왜 안 끝나? 왜 안 끝나? 왜 안 끝나? 그렇지. 안 죽어 임마. 그렇지. <laughs> 아, 자, 게임이 끝났는데 뭐냐면은 그냥 두 개 패드랑 움직이는 거 패드 있죠. 이동 패드랑 그리고 게임 시간. 게임 시간 너무 길어요 인간적으로. 모바일 게임은 10분 15분이 적당하거든요. 와, 근데 너무 오래 걸려요.